안녕하세요. 나 고등인턴 우리의 만남에 대해서 발표할 고등인턴 2기 정조빈입니다. 발표 순서는 고등인턴과의 만남, 활동 시작, 소중한 배움, 목표, 감사한 마음, 마무리의 목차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고등인턴 활동에 지원하게 된 이유를 말씀해드리려면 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세상의 곳곳에서 발생하는 여러 사회의 문제들과 취약계층의 문제를 발견하고 이를 비즈니스적으로 해결하면서 사회적 가치를 생산하는 일을 하며 세상의 밝은 빛이 되고 싶은 사회적 기업가를 꿈꾸는 정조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가치와 소셜 벤처, 사회적 기업, 스타트업, 경영, 사회 문제 해결, 혁신 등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런 제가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전문가를 만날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Youth Mango 고등인턴 활동에 대해서 접하게 되었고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등인턴십 활동 전에 기초과정 이수 후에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의 멘토님과의 매칭 시간이 드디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회적 가치와 이러한 영향을 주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에서 근무하는 멘토님을 만나 뵙고 싶었는데요. 그러던 와중에 스타트업과 창업, 사회문제 해결, 혁신, 경영 등 제가 관심 있는 다양한 분야가 해당되고 평소 제가 자주 쓰고 저뿐만이 아닌 10대 학생 누구라면 아는 익숙한 콴다라는 앱을 개발하시는 매스프레소라는 기업에서 근무하시는 김채원 멘토님을 멘토님들 사이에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콴다라는 앱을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콴다는 수학 문제를 찍으며 문제 풀이를 해주는 인공지능 수학 앱으로서 콴다를 개발하는 매스프레소는 수학을 공부하기에 열악한 학생들을 위해 가장 효과적인 교육을 전 세계 모두가 누리도록 만드는 것을 미션으로 삼아 모든 학생이 더 효과적이고 더 평등한 교육 환경에서 공부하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매스프레소에서 일하시는 멘토님을 만나 뵈어 인턴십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건 딱 나를 위한 완벽한 매칭이란 생각이 들었고 들뜨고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본격적인 고등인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멘토님과의 멘토링 시간을 가지기 전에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했는데요. 저는 이 자기소개서 첫 번째 문단에서 제가 매스프레소의 이념과 가치가 동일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회적 기업가를 꿈꾸게 된 계기인 I love 협동조합이라는 책을 읽고 책의 문단 중에 하나인 같은 돈을 벌더라도 가치 있는 돈을 벌고 싶다는 문장으로 사회적 기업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내용을 서술하였고, 또한 사회에 소외된 이들에게 손을 내밀고 따뜻한 빛이 되고 싶다는 비전을 가지며 일하고 싶다는 내용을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단에서는 진취적으로 활동했었던 아름다운 가게 봉사활동을 적어내며 누군가에게 사용 가치가 없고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 누군가에겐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을 중심으로 써내려갔습니다. 정성스럽게 저의 이야기를 담은 자기소개서는 멘토님께 전달이 되었고, 첫 번째 멘토링에서는 인턴십 활동이 아닌 가볍게 오리엔테이션으로 서로에 대해 알아가면서 잘 마무리하게 되었고, 마무리한 후에는 잡 쉐도잉 작성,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멘토링에서는 현재는 콴다 사용자 리서치 체험 중입니다. 콴다 사용자를 선정하고 사용자 인터뷰를 후에 리서치 보고서를 토대로 과정을 공유하고 사용자들에게 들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어떤 서비스를 구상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멘토링을 진행하였는데요. 하지만 중간에 차질이 생겨서 멘토링 시간을 많이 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속에서도 특별한 배움을 경험했었는데요. 첫 번째는 생각의 확장입니다. 멘토님과의 유저 리서치에 대해 공유하는 과정 안에서의 이야기를 하면서 저의 입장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만족을 했었는데 다른 사용자는 이 서비스가 불만족이더라고 하더라. 아니면 누구는 편리한 서비스가 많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누구는 그 많은 서비스가 오히려 불편하다더라 등의 이야기들을 나누며 저는 세상에는 정말 무한하게 다양한 의견들과 사람들이 존재하고 문제마다 그 문제들을 바라보는 관점과 상황들이 극과 극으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고정관념이 깨지고 예상 밖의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었는데요. 그래서 아름다운 가게에서 느꼈던 누군가에게 무의미한 것이 누군가에겐 무엇보다 의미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유저 리서치에 대해서 잘 모르더라도 한번 부딪히고 경험해본 것이 새로운 것에 두려움을 없애고 오히려 리서치하는 과정이 보람 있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리서치 과정이 제가 되게 흥미있어 한다는 것을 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멘토님과 콴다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보완해야 하는 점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며 제 머릿속에 있던 그전 추상적이었던 아이디어가 구체화되고 구체화된 아이디어들에 대해서 더 어떨지에 대해 그 사용자는 또 다시 어떻게 느낄지, 또 그 서비스를 느끼는 그 사용자를 위해서 또 다른 서비스는 더 무엇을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며 생각의 꼬리를 꼬리를 물고 물면서 다양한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고 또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끊임없이 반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배움들을 가지고 앞으로 저의 목표는 이번에 처음 진행했던 미숙한 사용자 인터뷰 경험에 아쉬움을 덜고자 나중에는 관련 지식에 대해 숙지를 한 뒤에 더 상세하고 정확하게 사용자의 니즈와 감정을 읽어내고 싶습니다. 또한 지금은 현재 콴다라는 앱에 제가 질문을 하는 학생 입장으로 있는데 나중에는 질문을 하는 학생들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생님의 역할로서 참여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역할로서 참여를 해보면서 학생 대상의 리서치도 좋지만 학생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의 사용자들을 더 알아가 볼 수 있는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가면서 그동안의 감사한 마음들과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전하고 싶은데요. 우선 고등인턴을 진행해주신 모든 관련 선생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등인턴을 하게 되면서 진로 관련 내용의 깨달음을 넘어서 인생의 가치를 발견하고 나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면서 스스로의 성장을 느끼고 또한 약점을 발견할 수 있는 계기 덕분에 그 약점을 다시 승화시켜 더 나은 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금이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기회와 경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이 소중한 경험들이 제 또래 학생들이 경험 가능하도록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언젠간 저도 Youth Mango의 고등인턴 활동의 멘티가 아닌 멘토로서 참여해서 또 다른 아이에게 고등인턴 활동으로 무언가의 전환점을 만들어주며 그 아이 또한 누군가의 멘토가 되며 언젠가는 모든 학생이 인생 멘토가 한 명씩은 있는 든든한 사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채원 멘토님께, 멘토님이 저희 멘토님이 아니셨다면 지금 이 순간에 이 발표도 진행할 수 없었을 텐데 멘토링을 진행하면서 제가 더 콴다라는 앱을 알게 되고 더 애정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긴 시간의 멘토링 시간을 갖지 못했지만 그 짧은 시간 안에서도 새로운 경험과 그 경험으로 인한 성장을 도와주신 든든한 원동력이 되어주셔서 감사하고 무엇보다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도 대면으로 만나지 못하고 다 원격으로 진행하면서 어색해서 말도 잘 못했었을 수도 있는데 아무렇지 않을 수 있는 일상적인 안부를 물으면서 어색하지 않고 편한 상태로 해주셔서 저 또한 멘토링에 적극적으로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애쓰셨고 저 꼭 학생 입장이 아닌 콴다 선생님으로도 활동할 거니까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고등인턴 활동 과정을 담은 나 고등인턴 우리의 만남에 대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의미 있는 경험 잘 공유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초빈이는 그 콴다 앱 사용해 보셨어요?
네.
아, 정빈 학생이 사용해 보셨고, 우리 어떠셨나요?
네.
어떤 부분에서 도움을 좀 받으셨는지.
저는 우선 콴다라는 앱을 처음 만난 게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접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때 처음에는 그냥 이제 수학 숙제를 하고 싶어서 그냥 이제 답지가 없거나 아니면은 더 또 다른 문제 풀이를 하기 위해서 콴다라는 앱을 처음 접하게 됐었는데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더 사용할 일이 많아졌었어요. 수학 숙제도 있었고 이번에 콴다에서 문제풀이 서비스만이 아닌 5분 강의 해설이나 아니면 개념서 같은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생겨서 아무래도 수학은 질문할 것도 되게 많이 생기고 그리고 한번 모르는 게 생기면은 그걸 해결하지 못하면 문제를 풀지 못하잖아요. 같은 유형의 문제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서비스를 하면서 제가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서도 원격 수업을 진행했었는데 밤에는 모르는 게 생겨도 선생님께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또 그걸 친구들한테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공간과 시간의 제약 없이 콴다라는 앱만 깔려져 있으면 언제든지 모르는 수학 문제를 이렇게 알 수 있고 또 그 다른 문제들에 대한 개념 같은 것도 잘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앱이 되어줬어서 저는 되게 지금도 계속해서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정빈 학생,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친구인데요. 정빈 학생도 콴다 앱을 써봤다고 해요. 우리 정빈 학생 괜찮으면 우리 채팅창으로 콴다 앱의 장점은 이런 것 같고요. 좀 불편한 점은 이런 거가 있었어요. 라는 걸 좀 채팅창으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린 선생님께서 그 질문을 해주셨어요. PPT를 너무너무 잘 만드셨다고, 굉장히 그 활동 내용들이 잘 들어오게끔 구성을 하셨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네.
PT 자료 만들 때 그 멘토님의 도움을 받으셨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콴다 서비스 보완점 이야기 나눌 때 아이디어를 구체화했는데 정확히 구체적으로 어떤 아이디어를 어떻게 구체화했는지 좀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음.
네, 우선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이 PPT는 우선 멘토님의 도움 없이 우선 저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서 구성을 해서 완성을 했고요. 두 번째 질문은 되게 사용자 인터뷰를 하면서 다양한 피드백이 나왔었어요. 뭐 예를 들면 그 콴다에 그 타이머를 그 앱을 사용하는 시간을 잴 수 있는 타이머 기능이 생겼었는데 그 열품타라고 그 공부 시간을 잴 수 있는 다른 그 앱 서비스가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그 콴다라는 앱에서 그 공부 시간을 재는 것만으로도 뭔가 더 수학을 뭔가 더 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도 공부를 하는 걸 보면서 저도 이제 그런 동기를 가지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것도 이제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콴다라는 앱이 지금 현재는 중고등학생만 사용을 거의 대부분을 하고 있는데 이게 곧 중고등학생뿐만 아니라 그 처음 수학이라는 과목을 접하게 되는 초등학생 아이들도 되게 그냥 수학을 문제풀이로만 그냥 문제를 푸는 수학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수학을 어떻게 하면 재밌게 다가가고 처음에 콴다라는 앱을 깔 때 문제풀이를 하려고 까는 게 아니라 아, 수학이 이 앱을 통해서 재밌어 할 수 있을 만큼 이런 앱이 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수학 문제를 지금 콴다 서비스에 그 모의고사 같은 것도 문제도 올라 있고 같은 유형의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볼 수 있는 테스트 형식의 그 서비스가 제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서비스를 이제 진행하거나 아니면 문제 답을 맞추고 어떤 이제 그 뭐지 목표에 달성했을 때 퀘스트 같이 게임처럼 이렇게 달아놔가지고 이걸 만약에 해결하면은 뭐 배지 같은 걸 준다든지 아니면 또 경품 같은 걸 준다든지 아니면 아까 타이머 같이 이렇게 재면서 뭐 그 이렇게 친구들이나 아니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과 같이 경쟁하면서 이 경쟁 심리를 가지고 또 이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다양한 지금 말씀드린 것 말고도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와 있어서 아직까지는 그 멘토링 진행 과정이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또 다시 다양하게 아이디어가 계속해서 나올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콴다 앱은 실제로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하는 수학 앱이고요. 그리고 이제 초빈이는 유저로서 아이디어를 내시기도 하고, 네, 자세히 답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대요. 그리고 모니터링을 하는 외부자로서의 의견도 충분히 주신 것 같아요.
우리 멘토링 과정이 아직 안 끝났다고 하니 추후에 뭔가 활동 결과들이 나오면 그때 또 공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빈 학생이 답변을 주셨어요. 저는 스스로 수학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좋아해서 학원을 다니지 않고 수학 공부를 하는데 콴다 앱을 쓰면서 스스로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콴다 선생님이 채워주셔서 필요한 순간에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처럼 독학으로 수학 공부를 하거나 더 깊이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매우 적합한 앱이라고 해요. 우리 초빈하고 정빈이가 조만간에 유저로서 한번 의견을 같이 모아서 만나는 것도 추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초빈 학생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긴 시간 동안 이제 기초과정에서부터 그리고 인턴십 과정까지 힘든 시간이었을 텐데 끝까지 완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지금 같이 참여하고 계신 선생님들 많은 응원해 주십시오. 초빈이에게.